자, 안녕하십니까, 다잡웅입니다. 자, 오늘은 원산도에 있는 여기 선촌항으로 나왔습니다. 이쪽에서는 요즘 25,000원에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할 수 있는 낚시 공원이 있다고 해서 오늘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는 곳은 원산도 해상낚시공원입니다. 자, 이쪽에서 명부를 작성하고 가시면 됩니다. 평일은 이제 현장에서 입장을 할 수가 있는데 주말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이 많아서 미리 예약을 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사이트에서 확인을 하시면 이제 수용 인원은 100명까지 선착순이니까, 자, 평일은 그냥 오셔도 될 것 같은데 주말은 예약을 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자, 주차 같은 경우는 여기 근처에 보면 다 이쪽에 다 주차를 했더라고요. 사무실 앞에다가 바로. 주차 공간이 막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으니까 좀 일찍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낚시터 입장권을 줍니다. 평소에는 잘 검사는 안 하는데 불시에 검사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입장권은 꼭 잘 챙겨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이 사무실 우측으로 나오면 빠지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자, 원래 입장 시간은 이제 07시부터 10시까지 입장을 하는데 15명 정도 인원이 모이면 또 바로바로 출항을 하나 봅니다. 짐을 먼저 실어 놓고 준비를 하고 있을게요. 오. 자, 일단 배에 탑승을 했습니다. 원산도 해상 낚시공원. 이 배를 타고 이제 그 섬 위에 떠 있는 낚시공원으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 가보셨어요?
아니요, 오늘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처음 가보신 분들이 많네. 자, 선착장에서 배 타고 한 3분 정도 이동합니다. 바로 앞에 있어요.
내양정.
우와. 오호. 자리를 어디로 잡아야 되나. 오, 엄청 크네. 지금 평일인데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사람 없는 데 가서 해야겠다. 아, 여기가 좋겠다. 자, 아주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일단 여기 도착을 했고요. 자, 일단은 좀 낚시 좀 하고 이제 부대 시설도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석에서 조용하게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세팅을 해봅시다. 일단 오늘 낚싯대 같은 경우는 선상에서 쓰는 선상 낚싯대랑, 자, 워킹 낚싯대 쓰는 루어대 두 개 챙겨왔어요. 저도 여기 처음이라 어떤 게 편할지 몰라 가지고 한번 둘 다 써보면서 감을 좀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선상대를 한번 준비해 봅시다. 요시, 나온다, 나온다. 갑오징어가 나온다. 갑오징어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오는 거 확인했어. 나오는 거 확인했어. 갑오징어 사이즈 엄청 좋아. 와, 대박. 아침에 잡아야 돼, 아침에. 이제 딱 해가 뜨니까 지금 잡아야 돼, 지금. 따라라. 애기도 이렇게 준비해 왔어요. 일단 국방으로 시작해 봅시다. 됐어. 자, 일단 채비는, 자, 핀도레, 양핀도레 두 개 사용해 가지고 뽕돌 8호 시작해서 일단 갑오징어 한번 입질을 노려볼게요. 지금 나오기 시작하니까 일단 잡아야 돼. 한 마리 잡아봅시다.
재밌을 것 같아. 물빨이 세네요. 여기 물빨이 세. 물빨이 엄청 세네. 자, 오늘 날짜는 9월 26일. 물때는 무시물때입니다. 무시물때고 조류 세기는 오늘 25%. 여기는 다리가 있거든요. 보통 이렇게 다리가 있는 쪽은 물살이 세요. 그래서 꽁돌 호수 같은 경우는 저는 오늘 3호부터 14호까지 챙겼습니다. 물빨이 또 얼마나 셀지 몰라 가지고 꽁돌은 이제 여러 가지로 준비를 했고요. 입질이 없네. 조금 캐스팅을 해서 해봅시다. 참 많이 오네 오늘. 왔어요. 자, 첫수 왔습니다. 첫수. 얘는 땡기는 입질이 없던 거 보니까 쭈꾸미 같긴 해요. 갑오징어다. <gasps> 지렸다. 와, 사이즈 좋다. 첫 갑오징어 사이즈 좋아요. 와, 미쳤다. 미쳤어. 사이즈 왜 이렇게 좋아? 어떡해. 재밌어. 어떡해. 너무 재밌어. 아, 사이즈, 갑오징어 사이즈 너무 좋아요 지금. 지금 이제 물살이 제가 던진 쪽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고 있어 가지고 왼쪽으로 캐스팅을 해서 지금 흘리고 있습니다. 날씨 죽인다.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그리고 밑에 밧줄이 있었네. 밧줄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이제 봤어. 자, 스피닝도 세팅을 할게요. 조금 캐스팅을 해야 될 것 같아. 물빨 세네. 물빨 세. 오늘 무시물때인데 일단 8호도 엄청 날리거든요. 좀 더 무겁게 써야 될 것 같아. 빠르게 빠르게 합시다. 빠르게. 마음이 급해졌어. 이번에는 닭새우로 한번 가봅시다. 닭새우. 국방에 한 마리 나왔고 이번엔 닭새우로 갑시다. 요즘 닭새우가 엄청 잘 먹더라고요. 바닥을 찍었습니다. 바닥 찍고 톡톡톡 쳐주면서 데리고 옵니다. 자, 그러다가 무게감이 탁 느껴지면 뽕돌이 바닥에서 축축축 끌고 오는데, 자, 이게 안 끌려오면 챔질을 할 겁니다. 축, 축, 축. 어허, 착착착착착 물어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 베이트 릴로 다시 바꿔볼게요. 자, 아까 잡혔던 곳에서 캐스팅. 뭐지? 뭔가 탔는데? 야우. 자, 첫 번째 쭈꾸미. 쭈꾸미는 따로 답시다. 뭐야, 연타야. 내리니까 물었어. 자, 2연타. 저는 개인적으로 선상대가 더 편한 것 같아. 이게 좌대가 딱 고정되어 있으니까 포인트를 계속 안 나오면 바꿔줘야 되는 것 같아. 한 군데만 주구장창 파면 안 될 것 같아. 왔어요. <laughs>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자, 세 번째 쭉. 이 사람 엄청 많아요. 사람이 엄청 많아서 <laughs> 사람들 없는 데를 찾아야 돼. <laughs> 잘 나오는데. 자, 현재 5마리째 올라옵니다. 쭈꾸미 5마리째. 와우, 갑오징어다. 야, 씨, 갑오징어 사이즈가 좋아 여기. 야, 씨, 보일링 봐, 보일링. 보일링 미쳤어. <gasps> 고등어네, 고등어. 와, 고등어 엄청 많네. 야, 여기 오시는 분 계시면 고등어 채비 챙겨오세요. 고등어 엄청 많네 여기. 자, 몇 번 담가서 안 나오면 포인트를 또 바꿔줘야 돼. 다시 아까 오징어 잡았던 대로. 지금 오징어가 잡히면 사이즈가 엄청 좋아.
자, 갑오징어인가? 덜컥 거리는데 덜컥. 갑오징어다. 자, 몸을 싸라. 자, 사이즈 엄청 좋아. 지금 이 다리 쪽으로는 갑오징어가 나오고 이 내항 쪽으로는 쭈꾸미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이제 바닥 딱 찍고 천천히 끌고 있어요. 뽕돌 바닥에서 안 뜨게 한 상태에서 천천히 끌고 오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뽕돌 바꾸니까 바로 히트. 지금 이제 현재 물이 죽어가지고 뽕돌을 8호 쓰다가 4호로 바꿨거든요. 확실히 감도가 좋네. 슝. 아, 닭새우에 이제 쭈꾸미. 자, 지금 이제 누어대 액션도 바닥 찍고 천천히 바닥 찍은 상태에서 끌고 오고 있어요. 끌고 오다가 이게 바닥 걸리는 느낌 비슷하게 탁 나면 딱 챔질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감아야겠다. 아까 너무 엄청 빨리 감으니까 떨어지더라고. 천천히 감아보겠습니다. 뭐냐? 묵직한데 쭈꾸미냐? 갑오징어냐? <laughs> 갑오징어네. 자, 갑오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케이, 또 하나 왔어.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릴링 천천히. 자, 네 번째 갑이 올라옵니다. 자, 네 번째 갑이. 자, 네 번째. 잘 나오는데? 자, 얘네가 진짜 정말 가볍게 앉아있어요. 가볍게. 진짜 미세한 무게 차이야. 야, 금세 거의 사람이 엄청 많이 찼습니다. 일단 부대 시설 한번 보면 전체적으로 이런 테이블도 있고 상태는 좀 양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간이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일단 굉장히 넓고 딱 낚시만 할 수 있습니다. 이 안쪽에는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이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구명조끼도 있는데 여기는 구명조끼를 착용을 하셔야 합니다. 대체적으로 잘 돼 있네요. 깔끔하게. 이쪽에서는 뭐 매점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식사하실 거, 취사 이런 거는 다 개인이 다 챙겨 오셔야 돼요. 딱 낚시만 할 수 있게 해놨어. 하고 있는 포인트는 여기 왼쪽은 내항, 정면은 이제 다리가 보이는 이쪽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좋아. 느나느나는 거의 없고 땀은 한 마리씩 나네. 땀은 한 마리씩. 왔어요. 끝날 때 다 돼가니까 또 오냐. 자, 쭈꾸미 끝까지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몇 마리 잡나. 이런 좌대에서는 몇 마리까지 잡을 수 있나 한번 최선을 다해봅시다. <laughs> 왔어요. 그래, 이렇게 던지자마자 오면 얼마나 좋아. 여기는 좀 멀리 던져야지 애들이 많은 것 같아. 가까이 던졌을 때는 잘 안 오더라고. 자, 쭈꾸미. 사람들이 거의 다 빠졌어요. 거의 다 빠져가지고 거의 독탕처럼 하고 있는데, 지금 잘 나오는데? 이게 잘 나올 때 잡아야 되는데 지금 사람 없으니까 잘 나오네. 노나 먹기 하다가 혼자 먹으니까 이제 다 먹게 되네.
뭐지? 왜 이렇게 묵직한데? 엄청 묵직한데? 문어는 아니고. 와, 갑오징어다. 와, 사이즈 좋다. 갑오징어 사이즈 엄청 크죠? 야, 오늘 장어이다, 장어. 크기 장어, 크기 장어. 손바닥만 해, 손바닥. 야, 씨, 이렇게 큰 놈이 숨어 있었네. 뭐 문어인 줄 알았어. 아, 손맛 좋습니다. 진짜 문어인 줄 알았어. 보니까 갑오징어는 멀리 없고 이 앞에 있어요. 갑오징어는 이 앞쪽에 있고, 멀리 치면 쭈꾸미가 있고, 딱 보니까 딱 그러네. 이 앞쪽이 딱 여밭이거든요. 이 앞쪽을 끌고 오다 보니까는 가까이 왔을 때 딱 오징어가 딱 나오네. 멀리 치면 쭈꾸미, 가까운 데 치면 갑오징어. 지금 멀리서는 갑오징어가 나온 적이 없어. 다 이 앞에서만 나왔어. 끌고 오다가. 오케이, 이건 갑오징어다. 이거는 갑오징어다. 확실히 갑오징어지. 확실히 이 앞쪽에는 갑오징어가 많습니다. 여기가 이제 3시까지 마감이라 지금 2시 반이거든요. 두 번 정도만 더 캐스팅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몇 마리 잡았는지도 한번 확인하고, 꼭 이 앞쪽에 오면 오징어 입질이 들어온단 말이야. 뭐냐, 쭈꾸미냐 이거는? 너는 누구냐? 이거는 갑오징어 같지는 않고요, 쭈꾸미 같습니다. 쭈꾸미. 아니, 이제 집에 가려고 하니까 계속 나와. 아, 집을 못 가게 하네. 오케이, 얘도 갑오징어 같습니다. 묵직해. 미쳤나봐. 집에 갈 때 되니까 갑오징어 계속 나와. 아, 손맛 좋아. 아, 갑오징어입니다. 좋아. 자, 브라운 국방에 또 갑오징어 한 마리 더 나왔어요. 와, 사이즈 미쳤어. 딱 이쪽에서 이 대각선으로 딱 쳤을 때가 갑오징어가 굉장히 잘 물어줬어요. 저 다리 보고 대각선으로 딱 쳤을 때 딱 여기가 갑이 포인트인가 보네. 이쪽 정면으로 쳤을 땐 쭈꾸미가 많이 나왔고, 이쪽 대각선으로 치니까 지금 갑오징어가 계속 나옵니다. 이 자리가 아주 핫풀이 되겠구만. 아, 이제 가야 되는데 진짜. 아, 정리합시다. 자, 빠르게 몇 마리 잡았는지 확인 한번 해봅시다. 나도 궁금하다. 일단 쭈꾸미는 요만큼 잡았어요. 그리고 갑오징어 하나, 둘, 자, 쭈꾸미 25, 갑오징어 하나, 둘. 야, 이거 진짜 커. 여덟, 아홉 마리. 자, 오늘 조과는 쭈꾸미 25마리, 갑오징어 9마리 잡았습니다. 자, 오늘 원산도 해양낚시공원에서 7시부터 3시까지 낚시를 진행해 봤습니다. 총 조과는 갑오징어 9마리, 쭈꾸미 25마리를 잡았고요. 비용이 25,000원 내고 낚시를 한 거 치고는 그래도 저는 좀 만족합니다. 네, 만족하고 재밌게 놀다 가는 것 같습니다. 요즘 이제 쭈꾸미 낚시 배 잡기 굉장히 힘들잖아요. 낚시는 가고 싶은데 자리가 없다 하면 이런 좌대 낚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마리수 욕심만 내지 않으면 그냥 하루 정도는 즐기면서 낚시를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잡았던 채비랑 잘 먹혔던 에기는 제가 따로 한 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했던 포인트는 저 다리가 보이는 맨 구석에서 했습니다. 대각선으로 치면 갑오징어가 잘 나왔고, 이쪽 정면으로 치면 쭈꾸미가 잘 나왔습니다. 네, 그거 숙지하시고 아마 이 자리가 hot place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일단 저는 여기 마무리하고 제가 마무리할 동안 채비 설명하시는 거 듣고 오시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한 채비는 두 가지를 썼습니다. 이쪽 왼쪽에 보이는 거는 핀도레 두 개를 연결해서 갑오징어를 잡으려고 이제 이렇게 단차를 주고 하나 썼고요. 또 하나는 이제 핀도레 하나만을 사용을 해서 가장 기본적인 직결 채비를 사용을 했습니다. 두 가지 채비를 사용했던 결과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핀도레 하나로만 사용을 하셔도 충분히 손맛을 볼 것 같고요. 뽕돌 같은 경우는 제가 3호에서 14호까지 오늘 챙겨갔는데 주력으로 썼던 뽕돌 호수는 8호를 썼습니다. 8호로 제일 많이 썼고요. 제가 갔을 때는 무심물때였고 조류세기 25%였는데 그때는 이제 8호 뽕돌로 가장 많이 썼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사용했던 에기는 이제 세 가지를 사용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국방, 두 번째는 닭새우, 세 번째는 브라운 국방, 이렇게 세 가지를 사용을 했고요. 갑오징어를 가장 많이 잡았던 에기는 이제 브라운 국방 색상이 가장 많이 잡았고, 쭈꾸미는 닭새우로 가장 많이 잡았습니다. 자, 에기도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사용했던 에기도 한번 구독자님들이 사용해 볼 수 있게 제가 또 이벤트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해당 영상에 좋아요, 댓글 하나씩만 달아주시면 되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벤트 당첨 발표는 제가 또 이벤트 아직 진행 중인 게 계속 있어가지고 날짜를 안 겹치게 이번 거는 이제 10월 7일 날, 10월 7일 날 커뮤니티 난에다가 당첨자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메일로 정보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른 영상에서도 많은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자, 참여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